아마 위험한 지입니다. 빨리 해.
안녕하세요, mijunam TV의 제이입니다. 네, 오늘 <laughs> 제가 이렇게 귀국해서 다시 미국으로 들어왔는데요. 이제 한국에서 가져온 가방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! 신난다!
빰빰빰 빠라바라빰빰빰 빰빰. 첫 번째 가방 오픈해 주세요. 와,
우와, 예준이.
따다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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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단
와, 사탕이다.
나 사탕!
따다단. 야,
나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.
따다봐.
예준아.
와, 너 진짜 야구 좋아하는데! 야구 신난다!
야, 이거 찍는 거야.
괴물아야?
자,
우와. 잠깐만. 헬로카봇!
헬로카봇! 진짜 헬로카봇!
짠! 예준아.
우와! 아, 너 큰 거 나왔다!
이거 우주 산토봇이야, 예준아. 우주 샀는데.
예준아.
우와! 헬로카봇 또 있다!
예준이다, 잭슨이다.
헬로카봇!
어머나, 헬로카봇 또 있어.
어머나, 왜 헬로카봇이 너무 많은 거야? 헬로카봇 너무 많아! 우와!
와, 귀여워. 너무 귀엽다, 예준아. 너무 귀여워. 이거. 에이씨, 나 이거 모르겠다. 아빠 이거 돈 사자.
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15개.
30.
자, 예준이 거예요. 와, 10, 20, 40,
그 100 지금 35야.
60, 80,
80.
90, 100불. 일단 100불. 1, 2, 3, 4.
더
잠깐만, 아니, 손 들어.
잡아줘.
엄마 줄게, 엄마 줄게.
큐브 2개 있지 않아? 저 없는데 큐브하고
맛있게 열고 싶어.
하고. 근데
이제 열 거야. 그거.
자, 이제 시작.
진짜?
자, 아빠가 장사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사세요. 이제 돈 바꾼 거 몇 개?
이거 10개. 이거 살 거야.
10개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 10개 됐어요.
나도 살래요.
뭐 살 거예요, 예준이? 자, 뭐 몇 개? 어느 거? 먼저 골라봐요. 어느 거?
우주선.
어느 거? 우주선 이거? 이 색깔? 이거? 6. 6개. 잠깐만.
사고 싶다. 진짜 사고 싶다. 진짜 싶다.
오케이.
우주선. 야호! 우주선!
자, 6개 주세요. 6개.
야호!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6개.
야호!
자, 남은 거 여기 있어요.
여기 있습니다.
그거 볼게요.
저거 시크릿 주주 이거 5불짜리 살.
시크릿 슈즈 5불짜리.
네.
오케이. 가져가세요.
유후!
몇 개? 어느 거?
조금 미니 우주선.
이거? 이거 미니? 요거?
미니 우주선.
미니 우주선? 오케이. 이건 3예요, 3.
미니 우주선.
1, 2, 3. 오케이.
여기요.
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예, 카메라 가져가세요. 잘 쓰세요.
예?
3불 어느 거요?
저 이거.
어우, 예, 아주 그냥 좋은 것만 싹싹 사가요. 또, 뭐?
3불.
3, 4불? 뭐요? 아, 리코드.
커더.
오케이.
꽃발.
꽃빨대를 가져가면 예준이는 이제 딸기, 바나나 이런 거 남았네요.
아니, 하나 더 있을 거야.
나 이거 가져갈래요.
네, 조그만 거요?
조금만 더.
조그만 거요?
그거 가져.
오케이. 3예요. 3. 1, 2, 3. 자. <laughs>
5개밖에 없어.
3개 남았어?
큐브 살게요.
어때요? 큐브 5개요? 이거 신발 봐봐요. 오우, 막 불도 들어오고 막.
나 팬티 살래요.
신발 10개.
신발 10개 낙찰이요.
우후!
나도 7만 원.
신발 못 사요, 예준이는.
왜 몇 불인데?
이거 신발 예준이 거 7개요. 예슬이 3개인데 빌려줄 거야?
조금.
그거 살 수 있어요. 3. 3예요, 3.
3.
오케이, 3 끝. 예준이는 끝. 오늘 수고했어요. 또 돈 많이 벌어서 또 사세요.
자, 너 신발 사.
와, 누나가 또
너 헬로카봇 살 거야? 너 신발 살 거야?
누나가 또 줬어. 와, 누나 고맙다고 해야지, 예준아.
누나 고마워. 나 멍멍이 사고 싶어.
4개. 멍멍이 4개예요.
두 개요.
하나, 둘, 셋, 4개요. 4개.
두 개!
자, 멍멍이. 멍멍이 갑니다.
야, 너 두 개로 캔디 살 수 있다.
멍멍이.
자, 이거.
캔디 벌써 샀는데?
7개. 와, 낙찰.
나 여권밖에 없는데 어떡해.
뭐 몇 개 있어요?
두 개.
두 개면 여기 캔디 살 수 있는데, 요거? 이런 캔디?
자, 이걸로 마이크 살 겁니다.
9개 마이크. 와. 누나가 또 준다, 예준아. 누나 고마워 그래야지.
가져. 에이씨.
저것도 가져가야지 티켓 살 수 있지, 예준아.
티켓.
예준이 뭐 살 거야?
미니피드.
야, 너 헬로카봇 사지?
이거?
제트는 아니면은 헬로카봇?
이거? 미니? 3?
아니, 헬로.
와.
사탕 살 겁니다.
귀걸이 5장이요. 오케이. 어느 거야? 그거? 오케이.
아하하.
그럼 예준이 이제 끝! 오늘 끝이에요. 이거 가져가세요. 이렇게 구입했네요, 오늘.
안녕하세요. 또 있습니다. 야, 아빠 여기 있어.
어? 누나가 또 줬어? 야, 너 예준이 너 누나한테 잘해야겠다.
이거 스티커 2개 살게요.
그거 아빠가 먹고 싶었는데.
내가 살 건데요.
예준아, 너 신발 샀어.
신발 살 거예요.
와, 누나가 사줬어? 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자, 5개. 또 레고 사야지. 너 돈 남은 건 다 아빠 거야. 이제 별로 안 남았어, 이제.
나 제트연 살 거예요. 제트연. 제트연! 제트연! 제트연. 나가 와요. 제트연 살 거예요.
한 개 모자라요. 못 사요. 누나가 또 하나 주네.
두 개. Hello.
오케이. 제트라.
제트연.
다 주세요. 끝이에요, 이제.
저기요.
응?
너 누나가 돈 번 거잖아. 누나한테 얘기해야지.
나 이거 정해져.
누나 또 줘. 그거. 이거 두 개, 조그만 거 두 개 사야지.
이건 레고예요. 그래, 6개.
너 모자 아니면 옷.
6개?
줘.
이거 팔나요?
팔아요. 4불이에요.
이거 3개. 자, 3개.
하나, 둘,
4개.
2개.
떠줘.
헬로?
네, 감사합니다. 가져가세요.
야호! 신난다.
이불 공기 살 겁니다.
모자 거 다 주세요. 네, 모자 가져가세요.
아니, 돈 아껴야 돼.
모자 가져가세요.
응?
자, 모자 3개니까.
엄마, 한 개가 없어.
자,
야, 이제 누나 그만 줄 거야. 돈도 없어. 야, 누나도 이제 이거밖에 끝이야.
너 없어.
없으면 다음에 사는 거야, 예준아. 돈 벌어서. 아빠 이거 잘 갖고 있을게, 오케이? 누나도 이제 돈이 없어. 우와, 예준이 산 거 한번 보여줘봐. 예준아, 엄마한테 뭐 사는지 보여줘봐.
봐봐.
우와,
미니 또보, 큰 헬로카봇, 큰 캔디, 그 다음에 큰 또, 큰 거, 그 다음에 또보, 그 모자, 그리고 신발. <laughs> 내 거 진짜 많지?
돈 몇 개 남았어? 많이 들어갔는데 비싸 비싸. 뭐야? 4개 뭐야?
이거.
오케이.
이거
왔다껌. 오케이, 끝! 오늘 이만큼 남고 끝났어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
여기 안에 이게 들어있.